교구 대배기간 동안 포르투 교구의 작은 마을 파나마요르의 신자들이 청년 순례자들을 맞이했습니다. 청년 순례자들은 잊지 못할 환대의 순간을 떠올리며 벅찬 감동에 젖었는데요. 원래 예상보다 한3 시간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아, 너무 늦져가지고 다 들어갔나 싶어가지고 가는데. 사람들이 프레쉬 불빛을 막 흔들면서 저희를 환영해줬데 저희 순례단만을 위해서 그 준비한 그 환대라는 것은 정말 마음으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 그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나는 너를 환영한다는 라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눈빛과 그 표정과 그냥 분위기에서 나오는 따뜻함이 그 저희가 만나는 순간의 그 공기 안에서 우리가 따뜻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파울로의 가족들도 대문을 활짝 열고 네 명의 순례자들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백숙과 비슷하죠. 포르투갈식 집밥을 준비한 파울로 가족의 환대에 그들은 한 테이블에서 음식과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를 새로운 가족으로 맞아들였습니다. 낯선 타인에게 문을 열어 주는 일이 누구에게나 쉬운 일은 아니죠. To be honest with you, we, we just open our heart and our home to receive the people that came to us. I think this call love. 교구대회 중에 홈스테이는 개최 도시 리스본과 먼 거리에 있는 지역 교구의 신자들도 세계 청년 대회를 함께할 수 있게 만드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First the Gmg it was in Lisbon, so for us we think is so far. But then the p e r s o n told us no, the, the young person goes to all the country, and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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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 we are also in Lisbon.

the The families are all very excited to welcome the pilgrims and they are making special Portuguese food and getting everything ready for them and there's a lot of joy and happiness.